저건 뭐지?
흠, 아무래도 제대로 발견한 것 같군. 참 기괴한 모양이야.
여기 이렇게 눈이 있다는 건 분명 눈의 정령이 여기 있다는 거겠죠? 그런데 왜 이렇게 이상한 모양으로 떡하니 있는 걸까?
자, 어서 안을 파헤쳐라, 신입. 난 두 눈 뜨고 구경만 하고 있겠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시켜먹기만 하고 이 차가운 걸 맨손으로 파라니! 아! 너무 차갑다! 손이 얼어버릴 것 같아!
이 멍청아, 나무 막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이렇게 파내면 되잖아.
역시 대기업 회장님이야! 이렇게나 똑똑하다니!
네가 너무 멍청한 거야.
흑! 야! 흑! 야! 어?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돌인가? 양갱인가? 아! 돌도 양갱도 아니고 생명체잖아! 아, 꽁꽁 얼었어!
안 얼었어. 괜찮아.
으아, 꽁꽁 얼지는 않았지만 이건 이거대로 큰일이다!
네가 눈의 정령이냐?
일단은 괜찮나 안 괜찮나부터 확인해야지! 정령아, 괜찮아?
정령? 무슨 소리지?
이럴 수가! 자기 종족도 잊어버리고 횡설수설하잖아! 보통 위험한 상태가 아니야!
마침 우리 회사에 가둬두기, 아, 아니, 안정을 취하기 좋은 설비가 있으니 거기로 데려가자고.
어, 뭐지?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그 설비가 여기? 엄청 크고 높은데?
이게 바로 고위 정령 전용 설비야. 얼른 그 눈의 정령을 안쪽 아무데나 던져놔.
좋아, 조심스럽게 던져볼게.
아, 아, 살살 던진다며. 대체 여긴 어디야? 날 어디로 데려온 거야?
여긴 모나티엄 프로스트 노바가 소유하고 있는 고위 정령 보관소다. 누가 안에서 마구 날뛰어도 소용없는 견고함을 자랑하지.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설마 날 이 안에서 엉망진창 거칠게 다룰 셈이야?
무슨 말이야! 그런 짓 안 해, 이 변태야!
변, 변태? 갑자기 무슨 얘기지? 그보다 여기서 이럴 시간 없어. 문을 열어줄래?
그건 안 돼. 난 네가 필요해서 데려온 거야. 나중에 때가 되면 풀어줄게. 다 알고 왔어. 네가 눈사태를 일으켰지? 그 무시무시한 힘에 관심이 있어.
눈, 눈사태라니. 뭐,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걸?
거짓말 진짜 못하네. 나쁜 마음을 품고 가둔 건 아니니까 안심해. 어디 가버리면 곤란하니까 잠시 여기 둔 거야.
지금 당장 풀어주기 싫다는 거지?
<laughs> 용케도 알아들었구나.
말이 안 통할 것 같네. 벽을 부수고 지나갈게.
<laughs> 실컷 부숴봐.
음, 꽤나 두꺼운 벽처럼 보이는걸.
정말 엄청난 위력의 눈마법이야. 생각 이상인걸? 좋아, 좋아!
이러다가 부서지는 거 아닌가?
내가 직접 연구해서 만든 시설이 간단히 부서질 리가 없잖아. 이론상 아무리 대단한 정령이 들어가더라도 직접 나오는 건 불가능해.
부서졌는데?
부서졌네?
지나갈게.
어? 가면 안 되는데? 가지마! 지금 네가 가면 안 돼!
날 가두려고 했던 거 맞지?
어? 그, 그렇지?
그런데 내가 안 가둬졌지?
응? 그렇지. 부수고 나와버렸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네가 멈추라고 한들 내가 멈출 리가 없잖아.
이 녀석은 뭔데 이렇게 합리적으로 말을 잘하는 거야? 이봐! 그냥 이렇게 된 거 솔직하게 다 털어놓을게. 너를 고용하고 싶어. 하급 정령들이 발전소 같은 데서 일하는 거 봤지? 그런 거야.
음, 그런 식으로 일하기도 한다고 들었어.
눈의 정령을 애타게 찾고 있었거든. 그래서 널 이리로 데려왔던 거야.
그럼 그렇다고 처음부터 얘기를 했으면 되잖아.
네가 거절하고 가버리면 난 끝장이니까 못 가게 막아뒀을 뿐이야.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지만 엄청난 짓을 저지른 거긴 하죠.
업계 최고 대우를 보장하지. 모나티엄 이 위 기업의 명예를 걸고 약속할게.
아, 돈도 이렇게나 주고 사대보험까지. 고마운 제안이지만 거절하겠어.
왜?
이렇게나 큰 돈은 필요 없어.
그럼 조금만 받고 일하겠다는 거야? 그럼 나야 고맙지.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닌데. 그럼 진짜 가볼게.
어, 어, 잠깐! <laughs> 이렇게 되다니 힘들게 겨우 찾은 눈의 정령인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협박이 안 통하고 돈에도 관심이 없으면 어쩌라는 거지? 음, 잠깐. 뭔가 잊고 넘어간 듯한 느낌이. 명백한 위화감이. 이렇게나 진중하고 차분한 녀석이 왜 눈사태를 일으켰던 거지? 아니, 설마 일부러 일으킨 게 아닌가? 실수로 그런 건가? 덜렁거리는 녀석으로는 안 보이는데. 거기다가 수인숲에서 봤을 때 이상한 눈공에 갇혀 있었지. 갑자기 거기만 눈이 내렸을 리는 없고. 자기가 부린 마법에 본인이 갇힌 건가? 이 녀석 설마... 이봐 너! 내가 뭐 하나 맞춰봐도 될까?
뭘 맞추겠다는 거지?
네 능력 말이야. 아주 강력해 보이던데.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너의 그 눈을 만들어내는 힘. 통제하기 힘들지?
뭐?
<laughs> 방금 그 반응? 충분히 대답이 됐어. 그렇구나? 수인숲에서 그러고 있던 것도 연습이었지? 능력을 조절해보려다가 그렇게 됐던 거구나?
어떻게 그걸...
이제 우리가 좀 더 같은 높이에서 대화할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내 제안 다시 들어보지 않겠어? 흥미로울 거야, 아마.